신도 버린 사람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날 인도 인구는 세계 인구의 십육 퍼센트를 차지한다. 지구상에 살고 있는 여섯 사람 중 한 명이 인도인인 셈이다. 그 인구의 십육 퍼센트, 곧 인도인 여섯 사람 중 한 명인 일억 육천오백만 명이 불가촉 천민이라고 불렸던 달리트, 억압받는 사람들이다. 삼천오백 년이 넘게 카스트 제도로 고통받는 그들은 이쯤 깨어나고 있다. 그들은 교육과 세력화, 민주주의를 바탕으로 카스트의 오랜 차별과 문맹, 가난에 맞서 싸우는 중이다. 힌두교에서는 신이 카스트 제도를 만들었다고 말한다. 기원전 천년경에 만들어진 힌두 경전 리그베다는 인간의 계급이 어떻게 탄생되는지 언급하였다. 그에 따르면 태초의 우주의 본질을 상징하는 거대한 신 푸루샤가 자신을 희생하여 인류를 창조했는데 푸루샤의 입은 사제인 브라만이 되었고 팔은 군인 계층 크샤트라 트리아가 되었다. 허벅지에서는 상인 계급 바이샤가, 그 발에서는 노예인 수드라 계층이 탄생하였다. 이 네 계급은 색깔이라는 의미를 가진 바르나 제도, 곧 사성제라고 불린다. 그리고 사성제에 들지 못하여 아웃카스트로 불리는 불가촉 천민이 있었다. 그들은 수드라보다 더 낮은 최하층민이었다. 고대의 힌두 경전 마누법전은 수드라와 불가촉 천민은 개와 당나귀 이외의 재산을 갖지 못하며 교육을 받을 수 없다고 규정하였다. 다음의 인용문처럼 비천한 신분을 망각하고 고매한 진리에 접근하려는 수드라와 불가촉 천민들을 처벌하는 구체적인 규칙도 언급되었다. 베다를 들으면 귀에 낫물을 부을 것이요, 베다를 암송하면 그 혀를 자를 것이며, 베다를 기억하면 몸뚱이를 둘로 가를 것이다. 기원전 천년경에 시작된 인도의 대서사시 마하바라트에도 비슷한 일화가 담겨있다. 어느 날 엘칼라비아라는 이름의 소년은 자기 또래의 소년들이 유명한 스승으로 알려진 드로나차리아에게서 수업을 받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 엘칼라비아는 소년들과 어울리고 싶었으나 군인들은 왕자들이 궁술과 격투술을 배우는 근처에 다시 얼씬거리면 목숨을 부지하지 못할 거라고 경고하며 쫓아냈다. 엘칼라비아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새벽같이 일어나 왕자들이 공부하는 모습을 숨어서 지켜보았다. 그는 수업 내용을 놓치지 않으려고 애를 썼다. 밤에는 달빛을 받으며 배운 것을 연습하고 스승의 말을 암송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엘칼라비아는 궁술을 완벽하게 터득하기에 이르렀다. 그러던 어느 날 왕자들의 스승인 드로나차리아는 엘칼라비아가 번개처럼 빠르게 도망가는 사슴을 활로 쏘아 잡는 광경을 목격하였다. 그는 누더기 차림의 어린 소년이 가진 뛰어난 활솜씨에 놀랐다. 엘칼라비아를 불러 자초지종을 물은 스승은 어린 그가 사성제에 들지 못하는 최하층 신분 불가촉 천민이라는 사실을 알고는 경악하였다. 인도에는 스승에게 감사의 선물을 바치는 전통이 있었다.
에칼라비아는 그 전통에 따라 스승인 드로나차리아에게 자신을 노예로 바칠 생각이었다. 그러나 스승은 소년의 몸이 아닌 오른손의 엄지를 원했다. 활솜씨는 오른손의 엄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걸 잘 알면서도 에칼라비아는 신과 같은 스승의 뜻을 따르려고 피가 뚝뚝 떨어지는 엄지손가락을 스승의 발밑에 바쳤다. 인도의 어린이들은 스승에게 헌신한 이 신화를 들으며 자란다. 어른들은 에칼라비아처럼 스승의 말씀을 따르는 훌륭한 제자가 되어야 한다고 가르친다. 하지만 나는 이 이야기를 다르게 이해한다. 에칼라비아는 고귀한 태생에게 교육의 기회를 박탈당한 불가촉 천민이다. 그리고 스승인 드로나차리아는 자신들의 지식과 권력을 지키고 불공평한 사회 질서를 고착시키려는 브라만인 것이다. 이 일화가 알려주는 진의는 고귀한 태생이라고 사회와 제도가 인정한 상층 카스트들의 무서운 권력 독점욕이다. 높은 신분의 그들은 불가촉 천민이 신분의 굴레에 벗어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것이다. 사회제도에 갇혀 옴짝달싹 못하는 불가촉 천민들은 그런 차별에 저항할 수 없었다. 자신의 능력을 희생할 수밖에 없던 에칼라비아의 희생과 순종은 미화되었다. 말없이 체제에 동조한 그의 행동은 신화가 되어 사회제도로 거세된 아웃카스트들의 복종을 이끌어내는 수단이 되었다. 삼천오백 년이 넘은 계급제도는 아직도 인도에서 생생하게 살아있다. 도시에서 카스트에 관한 이야기를 꺼내면 아마도 이런 이야기를 들을 것이다. 계급제도는 이젠 시골에서나 볼 수 있는 과거의 유물이지요. 라고. 시골에 가면 이렇게 말할지도 모른다. 웬걸요. 다른 마을은 어떤지 모르지만 여기서는 사라진 지 오래랍니다. 그럼에도 신문의 가정생활면에는 뿌리 깊은 카스트의 믿음이 맨 얼굴을 드러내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든다. 천구백오십 년 일월 이십육일 공화국을 선포하는 인도 헌법은 불가촉 천민의 폐지를 선언하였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며, 평등하며 신분과 종교를 근거로 차별받지 않는다고 명문화하였다. 명문화하였다. 그리하여 불가촉 천민들은 그들의 침이 땅을 더럽힌다며 목에 걸고 다니라고 강요받았던 오지 그릇을 비로소 내려놓을 수 있었다. 그리고 더러운 자신의 발자국을 지우려고 궁둥이에 매달고 다녔던 빗자루를 떼어낼 수 있게 되었다. 그렇다고 카스트의 차별이 사라진 건 아니었다. 지금도 인도인들은 처음 만나 인사를 나눈 상대의 이름만으로 그 사람의 카스트를 단박에 알 수 있다. 인도인은 국내에 있건 국외에 있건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카스트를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삼는다. 세월이 흐르면서 카스트 제도는 정교하게 바뀌었으나 그 독성은 조금도 줄어들지 않고 있다.
고대 경전에 언급된 네 개 카스트와 그 아래의 아홉 카스트들은 오늘날 삼천여 개의 집단으로 세분화되었다. 힌두교들은 저마다의 운명에 따라 카스트가 정해져서 탄생한다고 믿는다. 카스트는 인생의 행로를 결정짓는 요인으로서 어디서 물을 마시고 누구와 밥을 먹고 어떤 사람과 결혼할지를 결정한다. 개인이 학자가 될 것인지 거리의 청소부가 될 것인지도 카스트로 결정된다. 타고난 카스트는 평생 바꿀 수가 없다. 이런 불평등한 계급 제도에서 가장 밑바닥에 자리한 아웃 카스트들은 오염원으로 차별을 받는다. 네 개 카스트에 속한 사람들은 그들과 접촉하는 것만으로도 오염이 된다고 믿었다. 그래서 그들을 접촉할 수 없는 천민들, 곧 불가촉 천민이라고 불렀다. 그러나 인분을 나르거나 가축의 시체를 치우는 천한 일을 하여 생계를 유지한 불가촉 천민들은 자신들의 사회적 신분을 바꿀 능력이 없었다. 카스트를 거부하고 싸울 근거도 없었다. 인간이 신의 섭리에 도전할 수 없다는 논리였다. 사회적이고 종교적 신성함에 근거한 그러한 주장은 카스트 제도의 영속성을 구축했다. 불가촉 천민은 카르마의 논리에 세뇌되어 살아왔다. 미천한 일을 하는 것은 모두 전생의 악업 때문이라고 믿는 것이다. 천하게 태어나 한평생 변소 청소부로 살아가는 그들은 전생에 내가 저지른 잘못의 대가를 치르고 있는 걸 거야 라고 생각하고 내세에서 좀 더 나은 삶을 살겠다는 희망을 가지고 현재에 주어진 미천한 일에 최선을 다한다. 그것이 그들의 이승에서의 다르마, 의무였다. 다르마란 한 개인이 가족, 친족, 카스트 구성원으로서 가지는 의무와 책임이다. 즉, 청소부의 다르마는 더 나은 내세를 기대하며 변소 청소를 잘하는 것이다. 힌두교도는 해탈을 인간의 몸으로 태어나 성취할 수 있는 최고의 경지로 여긴다. 이 경지에 이르면 팔백사십만 번 환생하는 윤회의 사슬에서 영원히 해방된다고 믿는다. 영혼이 해방된다고 믿는다. 카스트가 각 개인에게 부여한 의무에 순종하며 최선을 다해 살면 구원을 받고 윤회의 길을 계속 따라가면 언젠가는 해탈에 이르게 된다고 여긴다. 불가촉 천민도 힌두교처럼 카르마와 다르마의 논리를 따르며 살아가는 것이다. 카스트 제도에 대한 반대가 전혀 없었던 건 아니었다. 가장 유명한 사례는 기원전 오 세기경의 석가모니였다. 카스트 제도에 의문을 품은 그는 카스트 제도를 부정하였다. 석가모니가 창시한 불교는 인도에서 융성했고 기원전 사 세기부터 기원전 육 세기까지 중국과 일본, 동남아의 여러 나라로 세력을 넓혀갔다. 하지만 불교는 인도에서 칠 세기경에 쇠퇴하였고 십 세기에 이슬람이 출현할 무렵에는 살아있는 종교로서의 입지를 상실하였다. 그 바람에 카스트 제도는 존속되었다.
십오 세기에서 십육 세기에 이르는 인도에는 유럽의 종교개혁에 비견할 만한 종교 부흥과 혁신의 싹이 움텄다. 그중 대표적인 움직임이 바, 바크티 운동이었다. 정통파 힌두교의 반기를 들고 신에 대한 헌신적 사랑을 설파한 바크티 운동에는 사회 저변의 여성과 불가촉 천민도 참여하여 카스트 제도에 반대하는 경향을 보였다. 운동의 구축은 성자와 시인, 낮은 계급 출신의 철학자였으나 옹기장이와 정원사, 재단사, 이발사, 목수, 불가촉 천민 등 낮은 계층이 합세하였다. 바크티 운동은 신 앞에서 만민의 평등을 주장했다. 불가촉 천민도 상승 카스트처럼 신의 은총을 똑같이 받는다고 믿었다. 신 앞에서 인간 사회의 구분은 사라졌다. 소금이 바다와 하나가 되듯 불가촉 천민은 신과 하나가 될 수 있었다. 그러나 바크티 운동의 포용력은 종교 영역에 국한되었다. 박애적인 성자와 시인들도 사회적 영역에서 카스트 제도를 지지하였다. 바티크, 바크티 운동은 각성을 일으키긴 했으나 일상의 사회제도에 도전할 만큼 급진적이진 않았다. 십구 세기 초 인도를 통치하는 영국은 교육을 모든 계층에게 개방하였다. 그때까지만 해도 상층 카스트의 전유물이었던 교육이 카스트의 사다리를 타고 내려와 하층 카스트에게까지 다다른 것이다. 교육은 하층 카스트들에게 단순한 지식의 전수를 넘어서 인간으로 인정받고 존중받으려는 욕망을 불러일으켰다. 또한 교육을 받은 불가촉 천민들은 차별에 대항하려는 결의도 다졌다. 천팔백칠십삼 년에는 역사적 사건이 일어났다. 정원사 계층으로 기독교 학교의 교사인 지오티바 풀레가 최초로 비브라만을 위한 교육의 대중화에 앞선 것이다. 앞장선 것이다. 그는 각종 종교의식을 주관하는 브라만의 세력을 줄이자는 주장도 내놓았다. 풀레는 아이를 낳지 못한 아내 사비트리를 가르쳐 여성을 위한 학교를 세우게 도왔고 불가촉 천민과 여성을 위해 많은 학교를 세웠다. 소외계층에 대한 풀레의 교육운동은 천팔백칠십 년대 사회변화의 초석이 되었다. 그 여파로 오늘날에도 대부분의 아우스, 아웃카스트, 달리트들은 교육을 그들이 짊어진 문제를 해결하는 만병통치약으로 여긴다. 실제로 달리트의 문맹률은 다른 계층에 비해 훨씬 빠르게 감소하고 있다. 천팔백팔십구 년 인도를 방문한 영국의 왕세자는 이런 문구를 보았다. 당신의 할머니인 빅토리아 여왕한테 가서 말하시오. 우리는 행복한 국민이라고. 그리고 이 말도 잊지 마시오. 일억 구천만 명의 인구는 교육을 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그것은 혁명의 시작이었다. 마하라슈트라의 주의 불가촉 천민 중에는 마하르 집단의 수가 가장 많다. 인도 서해안에 위치한 진보적 성향의 지방인 마하라슈트라의 주도는 뭄바이, 뭄바이다. 마하르는 마하르슈트라의 거의 모든 마을에서 인구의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주요한 집단이다. 마하르와다라고 불린 그들의 거주구역은 다른 불가촉 천민의 거주지처럼 모두 마을 밖에 자리 잡고 있다. 인도를 통치한 영국이 남긴 기록에 따르면 전통적으로 마하르 집단이 마을에서 수행하는 의무는 비천한 마을 하인의 잡무였다. 마하르는 마을의 야경꾼이자 보초이며 대소사의 살아있는 알림판이었다. 마을의 언쟁을 중, 중재하고 마을을 지키면서 부고를 알리고 다른 마을에 서신을 전달하며 화장에 필요한 장작을 나르고 마을의 담장을 손보는 일이 그들의 일이었다. 지주들을 마을 회관으로 불러서 자세를, 지세를 걷고 나라의 재물을 운반하는 사람들을 호위하며 마을의 길을 쓸고 관리들의 심부름을 하고 도둑을 쫓고 가축의 시체를 마을 밖으로 치우는 것도 마하르의 의무였다. 예스카르라고 부르는 이 전통적인 의무는 모든 마하르들이 돌아가며 맡았다. 마하르의 생득권처럼 인식된 이 의무를 수행하는 대가로 마을에 사는 카스트들은 마하르에게 약간의 토지를 불하하고 곡물과 고기, 죽은 가축의 가죽을 얻을 수 있는 일종의 권리를 보장하였다. 마하르가 이 권리를 얻게 된 계기를 알려주는 전설이 있다. 암루트나크라는 잘생긴 마하르 출신의 군인인 베다르 왕국의 술탄을 섬기고 있었는데 술탄의 왕비가 납치되는 사건이 일어났다. 왕비를 구해오겠다고 나선 암루트나크는 아프가니스탄으로 먼 길을 떠나기 전에 술탄에게 작은 상자 하나를 맡기며 보관해달라고 부탁했다. 수많은 모험과 난관을 겪고 왕비를 왕국으로 데려오는 데 성공한 그를 기다리는 것은 보상이 아니라 왕의 분노였다. 왕비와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낸 그를 의심하는 왕에게 암루트나크는 빙긋 웃으며 자신이 맡긴 작은 상자를 언급하였다. 상자 속에는 그의 충성심을 증명할 증거물이 담겨 있었던 것이다. 스스로를 거세하며 용맹을 입증한 암루트나크는 왕에게 자신의 부족인 마하르에게 쉰두 가지 권리를 달라고 요구했다. 암루트나크의 전설은 충성심과 자기희생의 본보기로서 마하르 정신의 한 줄기가 되었다. 그러나 그 권리는 고작 개야 구걸할 권리, 즉 죽은 자의 옷을 가질 권리처럼 하찮은 것에 지나지 않았다. 마하르들은 요새의 보초를 서거나 군대에 자원함으로써 마을의 전통적인 의무에서 벗어날 길을 모색하였다. 영국의 인도 통치가 강화되면서 마하르들은 군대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 그 과정에서 그들은 자아를 성찰할 계기를 얻었다. 군인은 마하르에게 괜찮은 직업이었다. 영국 군대는 인도인 군인과 그 자녀에게 의무 교육을 실시했다. 그때까지 여성과 불가촉 천민은 교육을 받을 수 없었으나 군대에서 교육을 받은 마하르들은 자아의 눈을 떴고 종전까지 모르고 살아온 자존심을 갖게 되었다. 자신들을 옭아맨 것은 벗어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불화만이 덧씌운 오욕이라는 사실도 깨달았다. 수치를 느낀 그들은 그 멍에를 떨쳐버리기로 결심했다.
천팔백구십일 년 인도의 평등혁명을 이끈 사람이 마하르 집단에서 태어났다. 영국 군대에 설치된 마하르를 위한 학교의 교사의 아들로 태어난 그는 바바사헤브라는 이름으로 널리 알려진 빔라오 람지 암베드카르 박사였다. 암베드카르 박사는 이십 세기의 달리트들의 운동을 이끌 위대한 지도자였다. 그는 달리트를 일깨우고 통일된 세력으로 조직하여 사회적 평등의 목표를 향한 정치 세력으로 만들었다. 암베드카르는 상당한 수준의 교육을 받았다. 미국의 컬럼비아 대학에서 철학 박사가 된 그는 런던 정경대학에서 경제학 박사를, 런던 그레이 법학원에서 법학 석사를 받았다. 일반적인 기준으로도 탁월했지만 불가촉 천민이라는 사실을 감안하면 경이로울 정도의 고학력, 고학력자였다. 암베드카르는 경제학과 역사는 물론 법률, 사회학과 정치학, 비교 종교학에 이르는 다양한 분야의 저서를 남겼다. 달리트를 위한 최초의 신문 무크나야크를 창간한 사람도 그였다. 무크나야크는 벙어리들의 목소리라는 뜻을 가졌다. 수많은 항의운동을 주도했으나 힌두교의 카스트 제도를 변화시킬 방법을 찾지 못한 그는 천구백삼십오 년 힌두교도로도 죽지 않겠다고 선언했다. 그것은 천구백오십육 년 그가 오십만에 가까운 달리트들을 이끌고 불교로 개종한 사건의 시발점이었다. 암베드카르는 달리트를 우대하는 숙박시설과 학교를 설립했다. 그가 만든 달리트들의 정당 독립노동당은 마하라슈트라를 넘어 인도 전역의 달리트를 정치 세력으로 조직화하는 데 성공했다. 암베드카르 박사는 억압받는 계급의 보호를 위한 구체적 방안을 만들었다. 달리트의 근본적인 권리를 선언한 문건에는 달리트에게 동등한 시민의 자격을 부여하고 불가촉 제도를 폐지하며 차별 금지를 위한 법적 장치를 마련하라는 요구안이 담겼다. 공직의 일정한 비율로 달리트의 고용을 보장하고 이를 집행할 공직위원회의 설치도 요구하였다. 가장 중요한 사항은 의회에 달리트의 의석을 할당하고 분리선거구를 통해 달리트가 자신들의 대표를 직접 선출할 수 있는 권리였다. 암베드카르 박사는 독립운동을 이끈 마하트마 간디와 대립각을 세울 것이 많았다. 그러나 암베드카르가 인도 제헌위원회 의장으로 선출된 것은 간디의 강력한 추천에 의해서였다. 인도공화국의 헌법을 기초하고 영국에서 독립한 인도 정부의 초대 법무장관을 지낸 암베드카르는 인도의 법률체제를 완성하는 데 크게 공헌했다. 그 공로를 인정받은 암베드카, 암베드카르는 사후에 인도 최고의 시민훈장인 바라트 라트나를 수여받았다. 천구백사십칠 년 인도가 독립하면서 불가촉 제도는 법적으로 폐지되었다.
카스트에 따른 차별을 금지하는 시행령도 공포되었다. 관직과 교육기관의 일정한 비율을 달리트에게 특별 할당하고 각 자치단체와 주의회, 연방의회의 달리트의 의석을 인구 비례로 할당하여 그들의 위상과 복지를 증진하는 이 정책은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었고 달리트는 정치와 경제 분야에서 힘을 키워나가고 있다. 그러나 전국적인 달리트의 정치 세력화는 아직 완벽하게 구축되지 못한 상태다. 교육과 할당제를 통해 능력을 갖춘 달리트 출신의 중산층이 출현하고 있으나 아직도 달리트 계층이 가야 할 길은 멀다. 과거에 있었던 달리트에 대한 박탈과 차별은 그들의 재산 축적과 고용의 기회에 큰 악영향을 미쳤다. 따라서 오늘날 달리트들의 빈곤과 궁핍은 다른 계층보다 훨씬 심각할 수밖에 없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불어닥친 경제위기를 맞아 인도 정부는 자유화, 민영화, 세계화가 주축인 새로운 경제정책을 채택했다. 그 결과 인도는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의 주체로 부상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일자리가 창출되는 속도의 둔화라는 문제점이 있었고 이는 다시 할당제의 개선 시행령에 대한 논란으로 이어졌다. 달리트들은 지금까지 공공부문에 국한된 달리트에 대한 특별할당제를 보다 규모가 크고 성장 속도가 빠른 민간 부문까지 확대해 달라고 요구하였다. 기업의 이윤 추구와 배치된다는 비판 속에서 달리트들의 투쟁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암베드카르 박사가 선봉에서 이끌던 달리트 운동은 수십 년이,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달리트에게 교육하고 단합하고 걸기하라고 외쳤던 그의 목소리는 멀리 퍼져나갔고 한때 불가촉 천민으로 천대받던 달리트들은 자신들의 목소리를 찾아가고 있다. 속도는 느리지만 꾸준하게 혁명을 완성해가고 있는 것이다. 암베드카르 박사는 수백만 달리트의 삶에 큰 감동과 영향을 주었다. 다모다르 룬자지 자다부도 그 가운데 한 명이었다. 다무라는 애칭으로 통한 자다부는 평범한 사람이었으나 결코 평범하지 않은 일을 이루어냈다. 암베드카르 박사의 가르침에 고무된 그는 카스트 제도의 독재에 맞서 일어섰다. 이 책은 아버지 다무와 어머니 소누가 내게 들려준 이야기이다. 그들이 걸어온 삶과 세월 속에는 나와 내 아이들의 이야기도 들어있다.